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최근 검색을 하던 중 해태제과에서 과자 선물 세트로 포션을 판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보통 포션이라고 하면 음료수 콜라보 상품은 들어봤지만 과자의 포션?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돼서 이 상품을 직접 구매해 봤는데요. 오늘은 이 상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체력 포션 과자 세트란 무엇인가? 해태제과가 8월에 PC방 인기 제품을 담은 온라인 쇼핑몰 전용 과자 선물 세트 상품입니다. 기사에서는 쿠팡에서 판매한다고 밝혀져 있었습니다. 실제 자체 판매 채널 매출을 분석해 전국 PC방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로 엄선했다고 합니다. 실제 상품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배송된 박스입니다. 쿠팡 박스로 배송이 된 이 체력 포션 과자 세트인데요. 박스에는 칼로 개봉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칼로 개봉합니다. 박스 내부에는 종이로 만든 포션 용기만 달랑 들어가 있네요. 충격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과자 상품이라고 하지만 포장이 좀 너무 무책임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포션 용기 사이즈는 생각보다 큼지막합니다. 게임 등에서 익히 보던 이 포션병 형상으로 만들어진 종이 용기네요. 이미 한쪽은 찌그러지면서 조금 찢어진 것 같습니다. 곳곳에 테이프를 통해 고정을 해놓았네요. 최대한 용기를 망가뜨리지 않고 열어보려고 하는데 좀 많이 불편합니다. 내부에는 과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용품들을 꺼내보도록 하죠. 들어가 있는 과자는 신조리 레몬 캔디, 구운 감자, 딸기 웨하스, 롤리폴리 초코, 에이스, 맛동산, 홈런볼, 구운 양파, 총 8개의 과자가 구성되어 있네요. 이 상품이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지 궁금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쿠팡에서 판매되는 제품의 가격과 직접 비교해보고 싶었으나 쿠팡에서는 대부분 박스 판매가 주로 나오다 보니까 과자 개별 가격은 대형마트 판매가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는데요. 과자들의 가격은 대략 이렇습니다. 합치게 되면 9,120원이 나왔는데요. 현재 쿠팡에서 구매 가능한 이 상품의 가격은 17,100원에서 할인 적용되어 12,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물론 가격을 최저가 위주로 검색을 한 것이기 때문에 정가인 17,100원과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할인 가격을 기준으로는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것에다가 포션 용기 가격을 고려해 주면은 어느 정도는 납득은 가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해태에서 나온 체력 포션 과자 세트를 살펴봤습니다. 음료수가 아닌 과자를 포션 컨셉으로 잡아 나온 독특한 상품이네요. 과자 구성을 선별할 수 없기 때문에 취향이 갈릴 수는 있겠으나 이 정도면 무난한 레벨은 맞는 것 같습니다. 포션 용기를 종이 박스를 통해 연출한 부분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용기 자체는 꽤 잘 만들어져서 선물용으로는 좋아 보이네요. 어지간해서는 이 상품을 자신이 먹기 위해 산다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기 위한 제품으로 봐야 할 듯 합니다. 다만 종이 용기로 담겨오는 방식인데 박스 포장에 이 포션 용기만 덩그러니 들어가 있는 건 좀 의외이긴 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대신고는 여러분들의 궁금한 궁금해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